다른 암 같은 경우는 생존율이 1기면 거의 뭐 8, 90%를 자랑하지만 췌장암은 췌장암 1기에 발견해도 5년 생존율이 30%밖에 안 되거든요. 이 췌장암이 정말로 무서운 놈이구나. 췌장암 같은 경우는 사실 제일 위험한 인자가 되게 위험한 인자예요. 췌장이 그냥 독약이다. 비싼 돈을 주고 찍으실 필요는 전혀 없어요. 첫 번째로 복부 CT를 찍어보는 건 아니고, 만약에 췌장암이 걱정되신다. 일단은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다 필요 없고 일단 그래서 췌장암이 진짜 무서운 것 같아요. 예전에 스티븐 잡스도 췌장암으로 걸렸다시피 췌장암이 제일 무섭지 않나. 아무리 억만장자 부자여도 이거는 나가기 힘든 병이었다. 저희 할아버지께서 췌장암으로 돌아가셨기 때문에 저는 그때 학생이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막 혼자 췌장암에 대해서 뭔지 그때 처음으로 공부를 많이 해봤었거든요. 다른 암 같은 경우는 생존율이 1기면 거의 뭐 8, 90%를 자랑하지만 췌장암은 췌장암 1기에 발견해도 생존율이 5년 생존율이 30%밖에 안 되거든요. 그리고 이제 4기까지 뭐 가면은 거의 이거는 그냥 1% 미만으로 떨어지니까 되게 어렵다고 보시면 되고, 그래서 우연히 이제 1기로 발견이 돼서 수술이 막 잘 돼서 오래 사시는 분들은 거의 1%도 안 될 정도로 되게 힘들다고 되어 있어요. 예전에 95년도에는 췌장암 전체 생존율이 10% 정도였다가 최근에 이제 20년도 돼가지고 15% 된 걸로 췌장암 학회에서 막 축제 분위기가 될 정도로, 그러니까 15% 된 걸로도 지금 난리가 난 거예요. 생존율이 많이 올라갔다. 근데 그동안 또 오히려 10년 생존율은 또 오히려 좀 떨어졌거든요. 그 말은 그동안 췌장암이 재발을 하거나 전이를 하거나 또 한다는 소리거든요. 그래서 이 췌장암이 정말로 무서운 놈이구나, 이걸 알 수가 있는 거죠. 췌장암 같은 경우는 일단 발견 자체가 되게 힘들다. 왜냐하면 숨어있는 장기이기 때문에 그렇고요. 우리 척추 등뼈 쪽에 굉장히 붙어있는 장기라서 뒤에 교묘히 숨어있는, 그래서 초음파에서도 잘 보이지 않는, 그 앞으로 위장 가스가 굉장히 잘 지나가기 때문에 가려져서 잘 안 보이는 장기라서 그렇고요. 진행 속도가 좀 다른 암보다 좀 빠르고요. 몇 달 만에 기수가 더 올라가기도 하고 그런 식으로도 발생이 되기 때문에 또 어렵고요. 그 다음에는 위치 자체가 괜찮은 곳에 생겼다 하더라도 근처에 워낙 중요한 혈관이 많기 때문에 치료가 어렵습니다. 췌장 같은 경우는 척추 앞에 등뼈 앞쪽이 있지만 대동맥을 또 끼고 있고, 대동맥 근처에 또 중요한 혈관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것들을 다 주변에 둘러싸고 있어요. 그러니까 췌장암 같은 경우는 조금이라도 더 커져가지고 밖으로 약간 커지면은 혈관을 둘러싸기 때문에 일단 수술 자체가 굉장히 어려워질 수 있고, 그러니까 치료도 어렵고 전이도 잘 되고 발병도 속도도 빠르고요. 그러니까 모든 것이 복합적으로 발견하기도 힘들고 안 좋은 거는 다 가지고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췌장 같은 경우는 우리 명치라고 하죠. 여기 복장뼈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초음파로 딱 대면 정말 딱 여기 있어요. 이거는 이제 콩팥이랑 거의 같은 레벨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근데 위쪽에 이렇게 있는데 거의 등 뒤쪽에 있기 때문에 두 가지 역할이 있는데, 첫 번째가 소화 효소 분비를 하는 기능을 하고요. 두 번째가 우리 몸의 당 수치를 조절하는 기능을 해요. 당 수치, 즉 인슐린 분비를 하는데 이 췌장에서 다 인슐린이 분비가 되고요. 그래서 이 인슐린 분비를 통해서 우리가 막 달달한 걸 먹었을 때 췌장에서 이거를 이제 인슐린 막 내보내요. 그럼 인슐린 내보내면은 당 수치를 막 떨어뜨리는 거죠. 그래서 췌장은 우리 몸에서 굉장히 중요한 기관이에요. 증상이 있을 때면 사실 있다. 왜냐하면 췌장암은 증상이 있으려면은 주변 장기를 좀 눌러서 그런 증상을 일으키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췌장암이 커져서 주변에 담관을 눌러서 황달이 와가지고 눈알이 노리끼리 해주고 얼굴 피부색도 노리끼리 해주고 갈색으로 뭐 바뀔 때 이런 거, 그 다음에 뒤에 동맥과 신경 다발을 눌러서 등 통증과 복부 통증, 명치 통증을 호소하는 경우, 그리고 그 외에 위 근처에도 있기 때문에 위를 좀 누르면은 소화 불량이 돼서 또 식욕이 떨어져요. 그러니까 식욕 떨어지고 그 다음에 체중 감소, 이런 것들은 사실 췌장암이 보통은 최소 2기, 3기까지 왔을 때 나타나는 거기 때문에 전조 증상은 없다. 조기에 그냥 빨리 건강검진으로 발견하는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네. 만약에 췌장암이 걱정되신다. 일단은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다 필요 없고 초음파를 먼저 해보세요. 복부 초음파가 최고고요. 근데 초음파를 했을 때 가끔씩 한 10분 중에 한두 분 정도는 췌장이 끝까지 안 보이는 분들이 있어요. 대부분은 잘 보여요. 저는 제가 했을 때 거의 다 보이거든요. 그렇지만 아주 고도 비만이라든지 정말 희한하게 이제 뱃속에 장기들의 위치가 정말 교묘하게 췌장 앞에 지나가는 분들이 있어요. 그럴 때는 이 초음파가 그 장기를 두 개를 연속으로 뚫고 볼 수는 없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초음파를 볼 수 없는 분들이 있어요. 그럴 때는 이제 복부 CT를 찍어 보셔야 되고요. 그래서 먼저 첫 번째로 복부 CT를 찍어 보는 건 아니고 맨 처음에는 복부 초음파를 꼭 받아보시면 되고, 거기서 췌장을 전체적으로 확인하기 힘들다. 그래서 그럴 때는 이제 한 번쯤 조영제가 들어간 복부 CT를 찍어보면 되시고요. 복부 CT에서 또 이상이 만약에 발견이 됐다. 그럴 경우에는 췌장 MRI가 있어요. MRI는 그냥 마지막 단계 찍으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서 첫 번째로 췌장 MRI를 비싼 돈을 주고 찍으실 필요는 전혀 없어요. 복부 CT를 그냥 심플하고 간단하게 찍어보시면 됩니다. 복부 CT는 복부 초음파를 먼저 찍어보고 정상 판정을 받으신 경우에는 굳이 찍을 필요가 없지만 그래도 한 번쯤은 이제 혹시나 해서 30대 되면은 복부 CT 저는 개인적으로 한 번쯤 찍어보시길 권고드리고요. 복부 CT에서 다 정상이 나왔다. 그럼 매년 찍으실 필요 전혀 없고, 그 다음에는 몇 년에 한 번씩 생각날 때마다 한 번씩 찍으시고, 그리고 때로는 내시경 초음파라고 해서 내시경으로 관을 넣어서 췌장을 보는 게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도 췌장 전체를 보기보다는 복부 초음파에서 뭔가 이상이 있을 때 그 다음에 확인 용도로 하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그리고 필요시 이제 조직 검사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내시경 초음파는 일단 그 다음 단계, 그러니까 먼저 첫 번째로 항상 하시는 거는 복부 초음파가 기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1년 주기, 항상 1년을 지키시면 참 좋고요. 만약에 너무 젊은 20대 분이시다, 저번에 정상이셨다 그러면 굳이 1년마다 하실 필요는 없겠지만 한 2년에 한 번씩 하시다가 네, 내가 술, 담배를 많이 하는 30대다. 그러면 1년에 한 번씩 하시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제 이거는 이제 나라에서 보장을 해주는 검사가 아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1년에 한 번씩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부터 이제 40대부터는 저는 꼭 1년에 한 번씩 모든 검사를 하시면 좋지 않나 싶어요. 췌장암 같은 경우는 사실 제일 위험한 인자가 나이가 되게 위험한 인자예요. 그래서 사실 50세가 넘으셨으면 1년에 한 번씩 복부 초음파는 정말 기본으로 그냥 췌장암뿐만이 아니고 모든 걸 생각해서 하시는 게 좋고요. 그래서 췌장암에 대해서 걱정을 조금 하셔야 될 나이다. 내가 50세가 넘고 그리고 특히 술, 담배를 하고 있다. 그러면 100%거든요. 이럴 때는 반드시 1년에 한 번씩 초음파 꼭 하셔야 되고요. 평소에 나는 좀 맛있는 거, 달고 기름지고 튀김 이런 걸 좋아한다. 하지만 나는 나이가 어리다. 그래서 괜찮겠지? 아닙니다. 내가 건강한 것 같지만 나이가 어림에도 불구하고 몸에 안 좋은 거, 맛있는 거 위주로 많이 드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 복부 초음파 꼭 받아보셔야 되고요. 제가 생각하기엔 그래도 췌장이 뭐 20, 30대는 잘 버티고 있거든요. 그렇지만 보통은 그런 나쁜 생활을 하시다 보면요, 굉장히 빨리 안 좋아져요. 30대부터 췌장이 확 안 좋아지는 게 사실 초음파에서도 보여요. 그런 게 스스로 좀 돌아보시고 췌장 검사 1년에 한 번씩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단연코 술, 담배인데요. 일단 술, 담배는 음식이 아니니까 음식을 얘기하면은 그 다음으로 되게 중요한 거가 바로 당과 관련된 건데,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당이라고 얘기하면 되게 막연하잖아요. 그 모든 게 설탕이 다 들어가니까 제가 그런 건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 사실 이제 일일 섭취 권고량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당을 드시면은 전혀 지장이 없거든요. 우리 몸은, 인체는 밸런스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항상성을 유지를 잘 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어떤 거를 섭취하면 안 좋냐, 액상과당이라고 있어요. 이제 액상과당은 뭐냐면 좀 들어보신 분 있을 건데, 일단 그냥 과당이 아니고 인공적인 액상과당이거든요. 그러니까 과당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과일에서도 과당이 나와요. 근데 과일의 당 같은 성분은 천연이라 보셔도 되는 게, 과일 같은 거에서 나오는 당 자체는 나쁜 건 아니지만 그게 많이 먹으면 문제가 되는 거고요. 제가 말씀드리는 액상과당 같은 경우는 인간들이 인위적으로 만든 과당이거든요. 얘네들은 일단 몸속에 들어오면은 혈당 자체를 되게 기하급수적으로 미친 듯이 그냥 올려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당 수치를 조절하는 게 굉장히 안 좋고요. 액상과당은 거의 대부분이 우리가 흔히 마시는 과일 주스 이런 거에 많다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 그다음 탄산 음료수 거기도 되게 많아요. 그리고 그다음 스포츠 음료 있잖아요. 막 색깔 있는 그런 음료수, 이온 음료 이런 거에도 되게 많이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그래서 음료수를 진짜 안 마시는데 여러분들이 마실 때 한번 성분표를 꼭 보세요. 그래서 액상과당은 진짜 췌장에 그냥 독약이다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게 운동을 내가 열심히 했다, 땀 뺐다, 나는 암 찾는 의사 이원경 채널 보고 오늘부터 운동 열심히 한다 해서 2, 30 막 뛰었어. 탈수기가 있으니까 스포츠 이온 음료 벌컥벌컥 마셨다. 그럼 다시 운동 또 해야 돼요. 이거는 말짱 헛거거든요. 물을 드셔야 돼요. 물을. 이게 액상 과당이 들어간 음료수는 절대 금물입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튀김. 튀김은 제가 예전에는 어릴 땐 되게 많이 먹었죠. 근데 이게 이상하게 제가 스스로 이 맛없는 거라고 뭔가 인식을 하고 나니까 내 몸에서 약간 거부 반응이 일어나서 튀김을 좀 먹고 나면 되게 속이 거북해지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이렇게 되실 수가 있어요. 튀김 같은 경우도 굉장히 안 좋은 게 일단 기름지고 칼로리 높은 거, 지방식 이것도 췌장에 되게 금물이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기름기 있는 것도 췌장에 되게 독약이다. 설탕뿐만이 아니고 기름기도 마찬가지거든요. 그리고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또 곱창을 말씀드리고 싶은 게, 곱창도 사실 알고 보면 그냥 기름기 덩어리라고 생각하셔야 되거든요. 곱창도 되게 몸에 안 좋고요. 이런 것도 칼로리도 높고 기름기가 많은 음식, 백해무익한 것 같습니다. 일단 비만과 관련된 것들도 일단 췌장 기능 자체에 되게 굉장히 악영향을 준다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 그래서 예를 들면은 뭐 감자튀김 이런 거 있잖아요. 기름기 있는 튀김. 감자도 일단 사실은 감자 자체는 뭐 좋다고 할지언정 감자도 사실은 이게 당 수치를 많이 올리긴 하거든요. 근데 보면 삶아서 드시는 건 그래도 괜찮은데, 제가 예전에도 왜 공복에 아침 식사 대용으로 감자는 괜찮다고 했지만 이거를 튀겨서 감자튀김으로 먹으면 사실 좋을 거 하나도 없어요. 감자튀김도 저는 웬만하면은 되도록 뭐 사실 먹더라 하더라도 막 몇 개만 먹고 잘 안 먹거든요. 감자튀김 같은 것도 안 좋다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 좀 줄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기름기 있는 애들은 결국 많이 먹으면 살찌는 거는 다들 상식적으로 알고 계시잖아요. 근데 비만 자체가 또 췌장암에 안 좋다고 이 결론이 난 사실이거든요. 그러니까 비만 자체가 췌장암의 고위험 인자다. 술과 담배, 그다음 비만, 이 모든 게 다 연관이 돼 있어요, 췌장암과. 그러니까 이거 자체 비만과도 거리를 두는 생활을 하셔야 되는 게, 튀김은 그냥 뭐 살이 찌는 지름길이기 때문에 그런 맥락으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췌장염은 좀 어떻게 생기는지.
췌장염 같은 경우도 사실 우리가 염증은 누구나 한 번씩 걸리는 거거든요. 예를 들어서 맹장염 많이 들어보셨죠? 맹장염도 누구나 재수없게 그냥 걸리는 거예요. 췌장염도 마찬가지예요. 재수없게 걸릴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거는 약간 막을 수 있는 게, 췌장염에 걸리는 원인은 대부분은 술, 담배거든요. 술을 많이 마실 경우, 그러니까 급속하게 요즘 최근에 술을 막 미친 듯이 마셨다, 그럼 췌장염 걸릴 수가 있고요. 담배 같은 경우는 만성 췌장염의 원인이 잘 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그거로 나가서 췌장암과도 굉장히 연관이 되어 있다고 있어요. 그래서 췌장염 같은 경우는 최근에 급속한 스트레스를 받았거나 술을 많이 마셨거나 이럴 경우에 한 번의 이벤트로 올 수 있는데, 한 번의 췌장염 가지고는 절대 췌장암이 오지는 않아요. 근데 이 급성 췌장염이 굉장히 자주 걸렸다 그러면 문제가 됩니다. 이게 만성 췌장염으로 가고요. 췌장 자체 기관도 힐링을 할 수 있는 이제 재생을 할 수 있거든요. 계속 염증을 타격을 받으면 얘가 재생을 하다가 나중에는 흉이 생기겠죠. 이렇게 수축하는 거예요. 췌장 실질 자체가 염증 과정에서 얘가 재생을 하다가 나중에는 재생할 수 없는 것까지 이르러지면은 만성 췌장염이라는 단계인데, 그렇게 되면 췌장 자체 실질이 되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너는 거거든요. 근데 그 췌장 실질이 쪼그라들고 쪼그라들면은 췌관도 그때는 이제 확장이 돼요. 그렇게 되면 이제 암세포가 생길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죠. 만성 췌장염은 췌장암으로 갈 수 있는 고위험 인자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누가 들어도 되게 무서운 암 중에 최고의 최고봉의 암인 췌장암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췌장암의 무서운 이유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고, 제가 약간 직설화법을 좀 좋아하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말을 하면은 괜히 공포심을 좀 조장하지 않냐, 괜히 너무 무섭게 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어요. 근데 저는 사실은 그렇게 조금 약간 충격요법을 좀 해야지 일반 국민들도 그렇고 검사를 좀 받으러 가더라고요. 그리고 그렇게 함으로써 뭔가 발견되는 분들이 또 분명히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제가 욕을 먹더라도 약간 여러분들께 잔소리처럼 약간 충격요법을 좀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일단은 이게 췌장암에 대해서 그렇지만 그렇다고 막연히 이런 공포심이 들어있는 게 절대 아니고요. 췌장암은 빈도수 자체가 작기 때문에 내가 걸릴 확률은 굉장히 낮다. 하지만 그래도 내가 걸리면 100%이기 때문에 그거를 위해서 미리미리 건강검진 차원에서 1년에 한 번씩 좀 하시면 좋지 않나 싶고요. 더군다나 플러스 내가 술, 담배를 하고 안 좋은 식습관과 함께 설탕을 좋아하고 뭐 음료수 좋아하고 그다음 기름지고 튀김 이런 걸 좋아하는 분이시다. 그러면 반드시 췌장 검사는 1년에 한 번씩은 꼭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자리를 빌어서 췌장에 대해서 좀 무서운 거 다시 한번 제가 말씀드렸지만 경각심과 함께 그다음에 이거에 대해서 조금 더 내 몸을 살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오늘 췌장에 대해서 알려드린 정보가 도움이 되셨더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이제껏 복부 초음파 검진 한 번도 받아보지 않았던 주변 친구분이나 가족 있으면 꼭 공유 부탁드려가지고요. 초음파 한번 받아보시라고 말씀 전해드렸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